근데 그 주름들을 요즘 많이 피죠.
그쵸. 이제 현대의학이 이제 아주 좋아졌다 보니까.
그렇죠. 저도 가끔 현대의학을 조금 빌립니다.
<laughs>
어, 너무 조금 이제, 어, 나이 들어 보이는 게 조금 속상할 때가 많이 있죠.
맞아요, 진짜.
음. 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선생님, 이번 편은 이제 관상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보고, 해보고 싶어요. 그 관상 쪽으로 이제 그 상당히 말년에 어떤 좋은 어떤 이런 관상이 좀 어떤 관상일까요?
어, 오늘은 약간, 음, 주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우리
아, 그렇죠. 또 말년과 주름이 또 연관성이 있죠, 확실히.
그렇죠. 나이가 들면서 그냥 좋은 주름은 굉장히 좋잖아요, 사실은.
음,
근데 뭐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었어. 사십 대 이후에는 네 얼굴에 책임을 져라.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여자들한테는 이런 말들이 굉장히 조금, 음, 많이 선행됐던 얘기들 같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먼저 주름이 생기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마 주름도 생기고, 눈가 주름도 생기고, 입가 주름도 생기고.
음,
근데 이마나 눈가나 입가에 생기는 주름 중에서 말년에 사십 대 이후부터 좋아지는 주름들이 있어요.
음,
근데 그 주름들을 요즘 많이 피죠.
그렇죠. 이제 현대의학이 이제 아주 좋아졌다 보니까.
그렇죠. 저도 가끔 현대의학을 조금 빌립니다.
<laughs>
어, 너무 조금 이제, 어, 나이 들어 보이는 게 조금 속상할 때가 많이 있죠.
맞아요, 진짜.
음. 근데 너무 자글자글한 주름은 조금 손을 보시는 게 사실은 좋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예쁘고 좋은 주름은 손 보시면 안 됩니다. 어, 보통 이제 우리가 보면 이마 같은 데 주름이 생기는데 맨 위에 어, 있는 주름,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주름, 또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생기는 주름들이 있어요.
음,
맨 위에 있는 주름은 부모나 위에 사람한테 인덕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주름이라 그래요.
음,
그리고 여기 이마의 중간에 이제 생기는 주름 같은 경우는 친구나 동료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음, 건강적인 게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주름들이에요.
음,
또 맨 밑에 있는 주름 같은 경우는 눈썹 요쯤 위에서 올-, 있는 주름은 내 부하직원, 내 자녀한테, 어, 굉장히 좋은, 좋은 주름이니까는 그걸로 인해서 내가 좋아지는 상황들이 생기겠죠.
음,
근데 가다가 주름이 구불구불 생긴다 그러면은 이런 주름은 펴야 돼. 근데 일자로 반듯하게 생기는 주름들은 굉장히 좋으세요.
어,
근데 가다가 중간중간 주름이 끊어진다?
음,
이거는 조금 안 좋으세요. 문제가 생기거나 시끄러워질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눈가에는 있는 주름이 우리가 이 눈가의 주름이 너무 지저분하면 처처궁의 문제여서 내 부인이나 아니면 내 자손한테 문제가 생긴다 그러잖아요.
음,
그리고 눈 밑으로 이제 자글자글한 주름은, 어, 자손한테 안 좋아요. 어, 처처궁은 이 부부의 관계를 얘기를 하는 거고, 밑에 주름은 자손들에 대한 이제, 음, 어떤 이제 뭐 안 좋은 거니까 너무 자글자글하게 여러 갈래로 있는 주름들은 안 좋겠죠.
아, 음.
눈 끝에 부분이 약간 살짝 접히는 주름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좋으세요.
오.
그거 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세 번째 주름은 여기에서 코에서부터 입으로 내려오는 주름을 뜻해요.
음.
이렇게 형성되는 주름이 팔자로 이렇게 있다.
네.
안으로 이렇게 감싸는 주름이다. 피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그럼요.
어.
이 주름은 굉장히 좋은 주름이에요. 왜?
어.
재산이 안으로 모이는 거기 때문에.
어.
안으로 모여서 턱 있는 선까지 오잖아.
음.
그러면은 말년에 이 재물이 턱까지 다 이렇게 모아지는데 얼마나 좋아요.
음. 그죠.
어, 이런 주름은 절대 피시면 안 됩니다.
어.
주름 하나에도 운기나 복이 굉장히 많이 담길 수가 있으니까, 어, 그런 주름들은 형성되는 거는 어, 굉장히 좋죠. 어, 혹시 거울 보시고 그런 주름이 있다 그러면 어, 나 말년에 어, 성공하고 나는 말년에 부귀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날마다 좋은 일만 항상 형성되십시오. 감사합니다.